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김우영 선교사입니다. 러시아의 상트페테르부르크를 알고 계신가요? 상트페테르부르크는 발트해의 핀란드만에 접해 있는 문화도시입니다. 한때, 그러니까 천칠백삼 년에서 천구백십팔 년까지 러시아 제국의 수도였던 상트페테르부르크는 오백만여 명이 살고 있는 모스크바 다음으로 인구가 가장 많은 도시입니다. 유럽에서는 네 번째로 인구가 많은 도시이지요. 에르미타시 미술관을 품고 있는 상트페테르부르크는 학술, 문화의 중심지이기도 하며 북유럽의 베네치아라고도 불리는 멋진 도시입니다. 상트페테르부르크는 조선 말기와 대한제국 때, 그러니까 고종 때 외교관을 지내며 연해주 지역 의병단체의 독립운동을 지원했던 이범진 공사의 묘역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러시아에도 코로나가 찾아왔습니다. 군인과 경찰의 통제가 있었고요. 코로나가 걸렸던 김우영 선교사는 탈모도 찾아왔습니다. 가족도 없이 장례를 치르는 지체도 있었고 동역자 목사님의 장례를 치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예배당이 비어 있었던 게 가장 가슴이 아팠지요. 그러나 코로나 중에도 예배는 이어졌습니다. 다양한 모습으로, 온라인 예배의 모습으로 우리는 예배를 지켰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올해 초 신년신방이라는 이름으로 쌀을 전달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모였습니다. 현장 오프라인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지금은 러시아어로 찬양 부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배당이 점점 채워져 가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안수받으러 나온 청년 리더도 있었고요. 이 코로나 중에도 찾아온 새 가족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성찬식을 진행하였었고 장로님을 새로 세우기도 했습니다. 러시아의 부활절 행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한민국의 성탄절 행사와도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십 대 학생들이 부활절 찬양을 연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부활절을 위해서 대청소를 위해 모였고요. 동역자들도 많은 성도님들도 모여서 우리가 함께 식사 교제까지 나누었습니다. 가득 채워진 예배당의 모습이 보이시나요? 어린이를 위한 기도로 시작된 예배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우리의 마음으로 채워졌고 다양한 성도님들의 특송으로 풍성해졌습니다. 교회 외 사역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한글 학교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세종학당은 지역 신문에 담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교회 외 사역으로는 러시아 선교사 협의회 모임이 있는데요. 분기별로 모임이 있었고 김우영 선교사님이 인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모임 후에는 도시락으로 식사를 가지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교회 외 사역으로는 신학교 사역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신학교 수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음, 코로나로 인해서 신학교 졸업식이 인터넷을 통해 생중계되었습니다. 한 가지 안타까운 사실은 코로나로 인해 작년 졸업자들은 졸업식을 제대로 치르지 못해서 지금 신학교 졸업자 특송을 작년 졸업자와 올해 졸업자가 함께 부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수어 통역해주는 자매의 모습도 보이네요. 코로나로 인해서 주거 제한을 받고서 한 달 반 만에 나오고 학교를 다니게 된 자녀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김우영 선교사와 가족들의 모습이고요. 무엇보다 이 아름다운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의 선교사로 섬길 수 있음이 참 감사합니다. 선교의 요충지인 상트페테르부르크를 위해서 그리고 김우영 선교사님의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